자, 두 번째 주제 평균값 정리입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시냐면요. 네. 우리가 연속함수 할 때 정의를 두 가지를 배웠어요. 그게 뭐냐면 최대 최소 정리, 사이값 정리. 사이시옷을 쓰든가 안 쓰든가 헷갈린다. 네, 어쨌든 네. 뭐 되게 원론적인 얘기였고, 이거는 우리가 쓰는지 모르고 쓰고 있는 거라고요. 네. 이거는 어떤 식으로 사용한다고 했었는지 기억납니까? 사이값 정리는?
그,
오, 브라보. 근의 존재를 판단한대. 2차 방정식만 판별식이 있고 나머지는 그런 게 없는데 모든 방정식의 근의 판별식 같은 게 되는 거야, 사이값 정리는. 그래서 여기는 인트로가 전부 다 닫힌 구간에서였어요. 왜냐하면 연속함수야 되기 때문에. 근데 미분 가능해. 지금 우리 미분 가능 쪽 도함수 쪽을 하고 있죠. 미분 가능 쪽에도 두 가지 정리가 나옵니다. 하나가 롤의 정리, 그 다음 또 하나가 평균값 정리 같은 거야. 이거는 포함 관계야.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하고 인수 정리가 포함 관계잖아요. F3이 2다. 이게 나머지고 F3이 0이다. 이게 인수 정리잖아. 이런 것처럼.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분 가능하니까 기본적으로 열린 구간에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네. 근데 간단하게 어떤 얘기냐면 <laughs> 함수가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근데 그 함수의 x가 a일 때 하고 그 다음 그것과 함수값이 같은 b에서 이 사이에 미분값이 0인 게 적어도 하나 있다. 이게 롤의 정리예요. 그리고 그냥 당연히 그럴 것 같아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는 거야. 뭐 이걸 증명하거나 그럴 건 아니고요. 사이값 정리와 비슷합니다. 사이값 정리도 조금 독특했던 게, 이게 뭐 이런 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y값 사이에 있는 어떤 값에서 그었을 때 대응되는 x값이 적어도 하나가 a, b 사이에 있다. 좀 방향이 이쪽 방향이었다고. 그죠? 네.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야. 이게 또 미분값이 0인 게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 그게 이제 롤의 정리인 겁니다. 물론 b가 여기였다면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적어도 하나라는 말 쓰는 거예요. 그럼 평균값 정리 뭐냐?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이런 거야. A, B의 평균 기울기가 0이야. 그 사이에 미분값이 0이 있는 거야. 순간 변화율. 이 평균 기울기와 같은 순간 기울기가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평균 기울기가 같은 순간 변화에 대한 얘기여서 그런지 몰라도 평균값 정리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아직도 선생님은 이걸 아주 잘 이해하고 있다고는 얘기 못하겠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이게 교육과정이 아무리 바뀌어도 안 빠지고 있는데 이거 역시 적극적으로 써서 문제를 푸는 그런 도구로 보이진 않거든요. 네. 선생님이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아무튼 뭐 그런 식의 얘기예요. 근데 이게 더 이해하기 쉽죠. 이거는 왜 이해하기 쉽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함수값이 같은데 상수함수가 아니라면, 상수함수면 모든 지점이 롤의 정리가 성립하겠지. 상수함수 아니라면 함수값이 같으니까 만약에 증가하는 구간이 있으면 감소를 해야지 함수값이 같아지거든. 근데 증가와 감소를 미분 가능하게 부드럽게 연속이 되면은 무조건 그럼 미분값이 0인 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것처럼 얘는 이제 그걸 기울여서 롤의 정리를 기반으로 증명을 해서 만들어낸 그런 겁니다. 여기서는 이걸 이용한 거 딱 하나 알아요. 2차 함수. 2차만 성립하는 거예요. 3차, 4차 선생님 하잖아요. 2차 함수가 더 복잡하게 생겨도 상관없습니다. 2차 함수에 선 이렇게 막 그어요. 막 이런 부분 생기죠. <clears throat> 이 두 점 사이에 기울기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하고 똑같은 기울기, 평행선 같은 걸 접선으로 이렇게 그어요. 이 지점이잖아요. 여기가 정확히 간격이 같아요. 이게 되게 신기하더라고. 이게 되게 신기해요. <clears throat> 네. 근데 증명하면 되게 금방 증명됩니다. 증명되고. 여기 기울기하고 여기 기울기하고 여기 기울기가 등차 수열이에요. 등차 수열. 그것도 근데 간단해요. 왜냐면 이거 2차 미분하면 1차 나오는데 1차식이 등차 수열식이어서 간격이 같으면 등차 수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평균값 정리고요. 그것을 그래서 수학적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C가 있다니까. 평균 변화율과 같은 그걸 이렇게 씁니다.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 이게 평균 변화율 A, B 사이과 같은 C점이 A와 B 사이에 있다. 이렇게 쓰는 거 평균 변화율. 평균값 정리. 그럼 이제 문제를 보죠. 문제는 익힘 문제 1번을 보시면 이제 1번 문제, 이거는 사실 억지로 만든 문제예요. 뭐 이런 문제를 풀려고 문제가 저런 정의가 나온 게 아니고, 어쨌든 이 구간에서 롤의 정의를 만족한 상수 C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1과 3 사이에서 롤의 정의를 만족한다는 게 뭐지? 라고 한다면 여기 A, B가 1하고 3인 거야. 거기 함수값이 같나 보지. 그 사이에 이제 미분값이 0인 데가 있는지 그거 찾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1일 때 3일 때 함수값이 같은지 확인해. 1 넣으면은 1 마사 5니까 2고, 3 넣으면은 9 마 12 5니까 2 나오네. 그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구하는 건 너무 쉬워. f prime x에서 2x 마이너스 4고 그게 2면 되거든. 아, 미안해. 50, 미안해. 쏘리. 0이면 되거든. 평균 변화가 같아야 되니까. 네. 롤의 정의를 만족하는 x값? 뭐 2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롤의 정의가 무슨 말이고 평균 정의가 무슨 말인지 아는가만 하는 거고, 선생님 여기 닫힌 구간인데 왜 열린 구간 안 줬죠? 라고 한다면 그 앞에 정의 잘 읽어보시면 닫힌 구간 AB 사이에서 연속하고 열린 구간 AB 사이에서 미분 가능인 함수 fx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좀 인트로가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말을 왜 해주냐면 이 A의 함수값과 B의 함수값이 필요해서 그래요. 그래야지 평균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으니까. 아무튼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2번은 뭐 똑같습니다. Fx가 x제곱 마이너스 1이고 닫힌 구간에서 평균값 정의를 만족하는 상수 C값을 구하라고 한다면 저 한번 시작을 해볼래요? 어색하겠지만 이 함수의 이 구간에서의 평균값 정의를 만족하는 그런 C값을 구하고 싶어.
이것과 같은 기울기를 갖는 이 값, 이걸 구하고 싶다고. 그럼 어떻게 시작을 해야겠니?
평균 변화율을 구해야 되죠.
그치, 평균 변화를 구해야지. 평균 변화를 구하기 위해서 뭘부터 구해야 될까?
AB 좌표.
그치. 마이너스 1, 몇, 2, 몇 이걸 확인해야 된다고. 2 빼기 빼기 1분의 F2 빼기 F 마이너스 1 이걸 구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러면은 3분의 F2가 3이야. F 마이너스 1은 0이네. 이거야. 그거하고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그것과 같은 순간 변화율을 구하고 싶어. 그래서 x값 나왔어요. 또 예. 이게 이제 C인 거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건 네, 최대 최소 정리 알려주고 최대값 최소값 구해봐 이러는 것처럼 너무 허무한 문제라서 제가 생각할 때는 변형 문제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변형 문제를 좀 풀고 하죠. 315번. 어떤 함수가 있대요. 어떤 함수가 있는데 그 미분값의 극한값이 1인가 봐. 그 말은 뭐냐면 어떤 함수가 있는데 결국은 기울기가 1이 돼가는 거야. 그런 식의 얘기야. 네. 마지막에 뭐 네. 앞에서는 어떨지 몰라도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되나 봐. 근데 여기서 질문이 뭐냐면 그 무한대로 갔을 때 내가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쓸게. 이렇게. 그럼 이게 어떤 의미가 돼요? 평균 변화율 의미가 되죠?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 돼요. 근데 이게 사실은 내가 2로 나눈 것 뿐이야. 그치? 이게 2잖아. 그치? 그냥 곱하기만 해주면 돼요. 그냥. 알겠어? 그럼 식이 안 변해.
근데 저게 어떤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함수 fx가 있는데 그 함수의 미분값이 2야. 이렇게 문제 나와 있어. 이 말이 뭐냐면 그 다음에 그러면 F5 빼기 F1 얼마일까? 이런 식의 질문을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분값이 요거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야. 모든 실수에서. 그거는 평균값 정리가 좀 역으로 먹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가 말하자면은 b-a분의 fb-fa가 f'c인 c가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 이런 식의 말인데 그걸 거꾸로 생각하면 이 값이 하나뿐이야. 뭐 이렇게 이처럼. 그럼 모든 평균 변화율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연결하든 전부 다 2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식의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거 적분하면 적분은 미분 거꾸로 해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숫자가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평균 기울기가 항상 2인 걸 알 수 있어. 직선이니까. 그래서 요거 1은 그냥 아무 숫자나 갖다 쓴 거야. 네, 2가 됩니다. 여러분이 뭐 이렇게 나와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 문제가 지금 이 문제예요. 이렇게만 나와도 문제 풀 수 있어야 된다고. 분모 대충 맞춰갖고. 이게 1이야, 1. 그러니까 1 곱하기 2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